잠깐만요, 이거. 이렇게 했잖아요. 이렇게. 아, 그렇죠. 잠깐만요, 제가. 이 비밀 공간은 여러분들만 봐야 됩니다. 누가 들켜주지 마세요. 자, 누가 들켜주면 안 됩니다. 이상 가야 돼요. 됐고요. 됐고요. 여기를 가면 살짝 아주 이쪽에서는 점프를 하고 저쪽 들어갑니다. 그러면 여기 1억짜리가 있습니다. 이 센즈 이름은 저도 모릅니다. 또 오늘 이 캐릭터를 해볼 건데요. 자, 이거 언제에서 찾았냐면요. 제가 언제는 그 비싼 캐릭터 있죠. 그거 몰래 들어갔다가 점프해서 저기 들어갔습니다. 근데 그게 사라져, 그 렉이 사라져가지고 한번 여러 개 가봤는데 위에 올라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봤는데 떨어졌어요. 점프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더 가고 저쪽에 점프했습니다. 우와, 잠깐만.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무것도. 여러분들 한마디만 해줄게요. 저 사람 무지개 반사 끝. 야이 나쁜 놈아. 아, 이거 모르고 들어왔네. 아, 그러면 이거 안 된가? 해볼. 바퀴, 바퀴, 바퀴. 아, 제가 못 깬 거 있는데 이거 못 깹니다. 제가 너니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. 오, 오, 우후, 아, 조금. 자, 오늘 게임은 이 맵은 너무 오랜만이어서 잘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어쩔 수 없이 영어 하면 되겠다. 자, 이제 가겠습니다. 잠깐만, 이 점프맵을 잘하는 편이어서 제가.
아, 뭐지? 어? 갑자기 나가지네. 어? 아, 렉이 있지. 전 원래 저 점프맨 하면 자꾸 나가지거든요. 죽으다. 아, 그래서 제가 잘 안 하는 편이야. 그래서 네, 그럼 어쩔 수 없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끝이 아니고 더 할 겁니다. 네. 자, 오늘의 영상은 끝 아닙니다. 이거 하겠습니다. 아주 오랜만에 들어옵니다. Impostor, impostor, impostor. 아, 도티, 코아, 자대, 있고요. 왜 다른 애들은 안 났니? 자, 오늘의 영상은 오늘 마치고 그 두 번째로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